옛날 어느 마을에 떡을 너무 좋아해 떡보라 불리는 뱃사공 총각이 살았습니다. 애꾸눈에 남들 말로는 못생겼다 했지만 떡보는 힘도 세고 마음도 착한 청년이었죠. 하지만 가난한 뱃사공이라 떡을 먹고 싶어도 늘 배고픈 날이 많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중국에서 사신이 찾아와 조선 사람과 지혜 겨루기를 하자고 했습니다. 섣불리 나섰다가는 나라 망신이니 아무도 나서지 못했죠. 왕은 벼슬까지 내걸고 용감한 사람을 찾았지만 모두 숨기 바빴습니다. 이때 떡보가 번쩍 손을 들었습니다. 이기면 떡을 마음껏 먹을 수 있는 겁니까? 왕은 깜짝 놀라며 이건 나라의 위신이 달린 일이다. 지면 죽음도 각오해야 한다고 말했지만 떡보는 태연하게 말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상으로 줄 떡만 많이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드디어 강 한가운데에서 떡보와 사신의 지혜 겨루기가 시작됐습니다. 떡보는 배고프면 머리가 안 돌아간다며 미리 떡 5개를 먹고 나왔죠. 사신이 떡보의 애꾸눈을 보며 새가 눈을 쪼았나 보군 하고 비웃자 떡보는 사신의 비뚤어진 입을 보고 바람이 입을 스쳤나 봅니다 하고 받아쳤. 사신은 크게 당황했습니다. 그러더니 사신이 손으로 동그라미를 그렸습니다. 떡보는 아, 내가 떡을 둥근 걸 먹었냐 묻는구먼 하고 생각하며 손으로 네모를 만들었죠. 사신은 천원지방을 아는구나 하고 또 놀랐습니다. 사신은 손가락 셋을 펴보이며 삼강을 아느냐 물었지만 떡보는 떡 3개 먹었냐고 하고 생각해 5개를 펴보였습니다. 사신은 삼강의 오륜까지 라며 식은땀을 흘렸죠. 마지막으로 사신이 수염을 쓸어내리자 떡보는 수염이 석자라도 배는 불러야 양반이지 하는 속담을 떠올리며 배를 쓰다듬었습니다. 사신은 복희까지 안다고 오해에 더는 겨룰 수 없다고 포기했습니다. 사신은 촌사람이 이 정도이니 조선의 학자들은 도대체라며 한탄하며 돌아갔고 나라를 걱정하던 사람들은 떡보가 이겼다는 소식에 떡보 만세를 외쳤습니다. 왕은 크게 기뻐하며 떡보에게 벼슬과 큰 상을 내렸고 떡보는 그날부터 원 없이 떡을 먹으며 행복하게 지냈습니다.